안녕하세요, 한빈입니다. 오늘은 또 노트 필기하는 법에 대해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지난번에도 제가 노트 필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가져온 적이 있는데, 그때는 종이 노트에다가 노트 필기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영상이었잖아요. 그런데 요즘 제가 어, 모든 거를 아이패드 베이스로 바꾸면서 노트 필기도 아이패드에 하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그리고 굿노트라는 어플을 가지고 공부도 하고 노트 필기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노트 필기하는 환경이 종이에서 아이패드로 바뀐 만큼 새로 또 영상을 찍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사실 노트 필기하는 방식 자체는 비슷합니다. 종이 노트에서 아이패드로 디바이스가 바뀌었다는 것 외에는 큰 차이점이 없어요. 그래서 지난 영상을 만약에 못 보고 오신 분들이라면 지난 영상을 먼저 보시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아이패드로 공부하는 영상을 올리면 댓글로 종이 노트에 비해서 아이패드가 불편하진 않은지, 왜 아이패드로 바꾸셨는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첫 번째는 제 편의성입니다. 왜냐하면 학생 때는 뭐 교과서랑 노트랑 필통을 가방에 넣어서 다닐 수 있었지만, 지금 제가 공부만 하는 게 아니고 일도 하고 유튜브 촬영도 하고 그리고 공부도 한단 말이죠. 그래서 가방에 일단 유튜브 촬영을 위한 카메라, 삼각대, 뭐 카메라 충전기 등등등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이 많아요. 그리고 전공서적의 두께나 무게도 만만치가 않고 좀 광범위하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책을 다 챙겨 다닐 수는 없겠다. 그러면 아이패드에 다 넣어서 다니면 되기 때문에 아이패드가 그런 점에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뭐 교과서나 노트뿐만 아니라 다이어리까지 아이패드에 넣을 수 있고, 어, 필통도 없이 그냥 애플 펜슬 하나만 가지고 다녀도 된다는 점도 정말 좋았습니다. 사실 노트 필기에 비하면, 종이 노트에 쓰는 거에 비하면 아이패드가 당연히 불편해요. 그치만 그 불편한 정도가 제가 느끼기에는 미미하고, 물론 사람들마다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조금 쓰다 보면 적응이 가능한 그 정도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종이 노트에서 어, 아이패드로 노트 필기하는 곳으로 옮기면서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그리고 아이패드에서 제가 어떻게 노트를 정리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뭐 노트 정리 꿀팁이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요즘 어떻게 아이패드로 공부하고 노트 정리를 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 아이패드를 직접 같이 보면서 제가 또 직접 노트 정리를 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잠깐 노트 정리하는 거 보기 전에 광고 한 편 보고 가실게요. 광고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먼저 제가 지금 어떻게 필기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아이패드 위에 필름은 일반 매끈매끈한 필름, 지문방지 필름도 아니고 유리 필름도 아니고 그냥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진짜 제일 기본 필름 있죠. 아이패드 사면 그냥 주는 그런 필름을 붙여놨고요. 펜슬 앞에는 아무것도 붙이지 않은 상태입니다. 처음에는 뭐 쓰리엠 테이프 같은 의료용 종이 테이프를 붙여서도 써보고 뭐 거즈를 대보기도 하고 이런저런 방법을 썼었는데 그냥 이 애플 펜슬 필기감이 익숙해지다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도 잘 써져서 그냥 아무것도 없이 하고 있습니다. 소음이 조금 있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저는 뭐 도서관이나 아니면 독서실 같은 굉장히 조용해야 되는 환경에서 쓰고 있진 않기 때문에 소리 나는 것도 괜찮고 또 스터디미 촬영했을 때 톡톡거리는 소리가 좋다는 분들도 계셔서 그냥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제가 필기하는 어플은 기본적으로 굿노트고요. 굿노트에서 이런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음, 하나 노트를 만들어 볼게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노트북을 누르시면 새로운 노트북이 만들어집니다. 음, 노트 표지는 그냥 꾸밈 없는 디자인 중에서 아무거나 골라서 쓰고 있고요. 어, 저는 내지는 에이포 용지로 해서 아이고, 에이포 용지로 해서 모눈 종이 중간 간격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저한테는 제일 맞더라고요. 그래서 생성을 눌러서 여기는 제목을 쓰고요. 제목을 쓸 때는 만년필 가장 굵은 굵기로 해서 쓰고요. 제목은 중간 배열을 하는 게 제일 예쁜데 이렇게 중간 배열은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올가미 툴을 잘 활용해서 이렇게 중간 다 쓰고 나서 중간 배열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어, 제목은 개인적인 취향인데 제목은 이렇게 캐피탈로 쓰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대문자로 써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음, 노트 내지를 쓸 때는 이것도 개개인의 성향 차이인데 저는 어, 만년필을 주로 쓰고요. 만년필로 쓰면 필압 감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늘게 힘을 덜 주면 가는 선이 되고 힘을 꾹 줘서 천천히 쓰면 좀 굵은 선이 되고 그런 느낌이 있고요. 요 굿노트에는 만년필하고 볼펜 이렇게 두 가지 펜 스타일이 있어요. 볼펜 같은 경우에는 필압이 안 되는 것 같았어요. 어, 만년필을 쓰는 이유는 제 글씨체하고도 잘 어울리기도 하고 또 끝에 삐침이 덜한 것 같아요. 지금 그냥 대충 선을 두 개 그었는데도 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요 위에 두 개가 만년필로 쓴 거고요. 밑에 두 개가 펜으로 쓴 건데 이렇게 펜으로 쓰면 끝에 삐침이 이런 식으로 잘 생겨요. 그리고 만년필로 썼을 때 여긴 삐침이 생기긴 했지만 삐침이 잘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글씨가 삐치는 게 좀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만년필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펜보다 만년필이 좀 똑같은 힘을 줘도 더 굵게 나오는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굵은 글씨가 싫으시면 만년필로 놓고 굵기를 제일 가는 굵기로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 굵기가 또 가느다랄수록 더 삐침이 심한 것 같으니까 그것도 조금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한번 노트 필기를 해볼게요. 저는 근데, 어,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쓰는 것도 괜찮지만 굿노트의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네모난 종이에 펜으로 쓰는 것 같은 이런 아이콘이 있어요. 이걸 누르면 확대창이 생깁니다. 이 네모난 파란색 창을 이 밑에 확대창에다 확대해서 띄워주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칸에다가 이렇게 글씨를 쓰면 위에 작게 써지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글씨를 크게 써도 실제로는 작게 써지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사실 작은 글씨를 아이패드에서 예쁘게 쓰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확대창을 이용해서 쓰면 더 큼직큼직하게 써도 종이에는 작게 표시가 되니까, 어, 글씨를 예쁘게 쓸 때 효과가 있고요. 음, 여기다 그냥 쓰는 게 더 편하지 않느냐, 확대창을 한번 거치면 더 번거롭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정말 금방 적응할 수 있어요. 금방 적응이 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불편함을 느끼진 않는 것 같아요. 저는 맨 처음 제목은 보통 녹색으로 적고 역시나 대문자로 적습니다. 기본적인 노트 필기하는 방식은 제가 이전에 올렸던 종이 노트에 노트 정리하는 방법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 줄글로 된 내용들을 최대한 짧고 간략하게, 그리고 이런 기호들을 써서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적는 건 동일하고요. 조금 더 중요한 내용들은 파란색이나 빨간색으로 강조하는 정도로 합니다. 확대창에 끝까지 다 썼으면 확대창을 이렇게 옆으로 옮겨줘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쓰다가 이쪽으로 이제 펜을 옮기기가 번거롭다 하시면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아이콘들이 있어요. 이건 실행 취소하는 거고, 이건 다시 실행 취소한 거를 다시 복구하는 키고요. 그 옆에 있는 키들은 이렇게 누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확대창이 옆으로 옮겨갑니다. 옆으로 옮겨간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다시 앞으로 가고, 이렇게 하면 뒤로 가고, 그래서 이 끝난 지점에, 끝난 지점에 맨 앞쪽부터 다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자동으로 옮겨가고요. 이 아랫줄로 이렇게 넘기고 싶을 때도 여기서 이 엔터 버튼처럼 생긴 걸 누르면 다음 줄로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에 있는 이 버튼들을 적절히 활용하시면 여기 쓰다가 탁탁탁 넘어갈 수 있어서 어, 손에 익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정말 편하고 빠르게 쓸 수 있습니다. 저는 보통 그냥 이걸 움직이는 걸 더 좋아하긴 해요. 그리고 종이 노트보다 아이패드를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구글에서 원하는 사진을 바로바로 노트에다가 연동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굿노트를 사용하다가 이제 어떤 자료 사진을 넣고 싶으면 구글에서 바로 검색을 해서 원하는 사진을 찾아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사진을 넣고 싶다고 하면 복사해서 붙여넣을 필요도 없이 이렇게 사파리를 당겨서 오른쪽으로 가져오면, 뭐 왼쪽으로 가져와도 상관없어요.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갖다 놓으면 이렇게 화면 분할이 됩니다. 화면 분할이 되면 원하는 사진을 꾹 눌러서 그냥 굿노트에다가 가지고 오시면 돼요. 그리고 구글은 필요 없으니까 닫고, 이 사진을 옮기거나 아니면 크기를 조절하고 싶으면 굿노트 최상단에 있는 올가미 툴을 눌러요. 이 올가미 툴이 정말 활용도가 높거든요. 그래서 올가미 툴을 눌러서 원하는 사진을 선택을 하고 이렇게 그냥 뭐 세모로 그려도 되고 네모로 그려도 되고 동그라미를 그려도 됩니다. 이렇게 사진 위에 선택을 한 다음에 꾹 누르면 뭐 크기 조절, 잘라내기, 복사하기, 삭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크기 조절을 눌러서 이렇게 크기 조절을 할 수도 있고, 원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갖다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트를 정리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매뉴얼이나 책에 박스 안에 들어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거를, 어, 노트에다가 가령 정리하고 싶다고 생각을 해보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용을 이렇게 썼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쓰고 나서 이렇게 네모 박스를 그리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럼 첫 번째 방법은 이런 식으로 네모를 그리는 겁니다. 근데 네모가 반듯하게 그려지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굿노트 좌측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네모, 동그라미, 세모라고 되어 있는 이런 아이콘이 보이실 겁니다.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 도형을 예쁘게 그려준 툴인 거예요. 그래서 동그라미를 대충 그려도 예쁜 동그라미가 되고, 세모를 대충 그려도 동그라미가 됐네요. <laughs> 선을 이렇게 그어도 좀 이렇게 구부러지게 그려도 이렇게 직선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자를 대고 줄을 긋거나 도형을 그린 것처럼 됩니다. 그래서 박스를 이렇게 그려주면 박스가 예쁘게 변했죠. 이런 식으로 박스를 그리는 방법도 있고요. 저는 좀 박스를 예쁘게 하고 싶기도 하고 또 다이어리에도 붙이고 싶어서 sticky note를 그냥 만들어 버렸어요. 포토샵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작업을 해서 여기다가 붙인 거예요. 그래서 아까 사진 옮긴 거랑 마찬가지로 원하는 sticky note를 예를 들어서 또 똑같이 올가미 툴로 조그맣게 선택을 한 다음에 꾹 눌러서 이번에는 복사하기를 할게요. 복사를 해서 이 노트에다가 꾹 눌러서 붙여넣기를 하면 이렇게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또 똑같이 올가미로 크기 조절을 하면 역시나 크기 조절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원하는 내용을 똑같이 적어 놓으면 됩니다. 노트 위에서도 역시 확대창을 쓸 수가 있어서 확대창을 이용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좋아합니다. 확실히 노트에서 중요한 내용이 눈에 탁 띄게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 제가 노트 정리하는 방법을 보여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노트들을 많이 정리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큰 제목을 초록색으로 썼고요. 작은 제목들을 파란색으로 썼고 중간중간 중요한 내용들을 또 파란색으로 썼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구글에서 사진을 가져와서 사진을 붙이기도 했고요. 중간에 이렇게 선을 그을 일이 있었는데 선을 되게 자로 대고 그은 것처럼 했죠. 그거 아까 말씀드린 선 예쁘게 긋는 도구를 이용해서 그었습니다. 다시 큰 제목은 또 초록색으로 썼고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노트 정리를 했죠. 저는 이렇게 그냥 애플 펜슬 촉이랑 그다음에 그냥 일반 필름을 가지고 필기를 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못 느꼈는데 인터넷에 유튜브에 많이 돌아다니는 방식 중에 하나가 수축 튜브를 이 펜 끝에 끼우는 방법하고 그리고 지문 방지 필름 아니면 종이 질감 필름을 붙이는 방법하고 이런 것들이 올라와 있잖아요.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종이 질감 필름은 너무 거칠어서 그냥 지문 방지 필름 정도가 딱 좋다고 하고, 지난번에 아이패드 육 세대 쓰는 제 친구가 출연했잖아요. 그 친구도 그냥 지문 방지 필름을 썼는데 굉장히 필기감이 향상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지문 방지 필름을 샀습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고요. 어, 천 원이고 케이블 보호용 열 수축 튜브 이렇게 돼 있고, 보시면 굵기가 다양한 그리고 다양한 색깔의 어, 수축 튜브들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수축 튜브를 수축시키기 위해서 라이터도 하나 구매했고요. 이건 아이패드 프로 구 점 칠 지문방지 필름이라고 적혀있죠? 네, 지문방지 필름을 그냥 저렴한 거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이 필름을 떼고요. 필름을 떼고 지문방지 필름으로 한번 교체해 볼게요. 제가 필름을 잘 못 붙여서 조금 자신이 없긴 한데 네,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붙여봤고요. 화질 저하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지문방지 필름 붙이면 화질 저하가 생긴다고 사람들이 그러는데 약간 흰 화면이 조금 자글자글하게 보이는 것 같기는 한데 화질 저하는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위에 있는 보호 필름을 한 겹 덧치고 만졌을 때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있긴 해요. 기존 필름은 매끈매끈했다면 이거는 약간 더 부드럽고 종이에 가까운 질감이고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 오! 이렇게 들리시나요? 이렇게 화면에 그었을 때 사각사각 하는 소리가 나요. 이렇게 사각사각 하는 소리가 나서 종이에 연필로 쓰는 것 같은 느낌이 더 나긴 합니다. 그리고 마찰력이 더 심해져서 뭐랄까, 어, 미끄러지는 느낌이 덜하긴 해요. 어, 확실히, 음, 이전에 그냥 투명한 필름을 붙였을 때도 크게 불편함은 없었지만 이렇게 지문방지 필름을 붙이니까 확실히 덜 미끄러지는 기분은 드네요. 쓸 때 조금 더 사각사각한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조금 화면에서 이 펜슬이 미끄러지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긴 해요. 그래도 진짜 종이에 펜으로 쓰는 거랑은 당연히 차이가 나는데 확실히 미끈미끈한 필름보다는 이 지문방지 필름이 훨씬 더 편안한 걸로 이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잘 바꾼 것 같아요. 다음에 어, 애플 펜슬에다가 한번 수축 튜브를 해볼게요. 색깔도 다양한데 일단 애플 펜슬 끝에 끼워야 되니까 가느다란 게 좋을 것 같고 흰색이, 어, 티가 안 나서 좋을 것 같긴 한데 카메라에 잘 보여야 되니까 저는 파란색을 한번 붙여볼게요. 수축 튜브를 작게 한번 잘라봤습니다. 이거를 이제 여기 위에다가 끼워서 라이터로 녹이면 반 크기로 줄어든다고 해요. 이게 애플 펜슬 팁도 사실 몇만 원 돈이다 보니까 조금 <laughs> 상할까봐 겁이 나는데 네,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수축 튜브를 붙이는데 성공을 했고요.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냥 열만 가하면 될 줄 알았는데 길이 조절하는 거랑 이렇게 딱 붙게 하는 거랑 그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한번 필기를 해서 비교해 볼게요. 이렇게 수축 튜브를 끼우고 한번 써봤는데요. 차이점이 있다면 마찰력이 더, 더 심해져요. 그래서 어, 매끄러운 필름을 지문방지 필름으로 붙였을 때 한번 마찰력이 증가를 했고, 수축 튜브를 붙이고 나서 또 한 번 마찰력이 증가해서 저한테는 너무 빡빡하게 써지는 느낌이긴 해요. 그래서 저는 수축 튜브를 안 붙인 게 나은 것 같고, 가끔씩 터치가 안 먹을 때도 있어서 이거는 제가 수축 튜브를 잘 못 붙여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이 위쪽 보시면 위쪽에는 제가 수축 튜브를 안 붙이고 글씨를 썼는데 같은 펜 굵기로 했는데도 수축 튜브를 붙였을 때는 조금 더 얇게 써지는 경향이 있긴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빡빡하게 쓰는 걸 좋아하시면은 어, 필름도 바꾸고 수축 튜브도 하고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는 그냥 필름만 바꿨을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더군다나 조금 글씨를 꽉꽉 눌러서 쓰는 편이라서 마찰력이 너무 세니까 조금 오히려 불편하고 약간은 미끄러지듯이 써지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수축 튜브의 장점은 소리가 정말 덜 나긴 해요. 이렇게 제가 굿노트에서 노트 필기를 하는 방법이랑 음, 가장 대중적으로 인기가 있는 방법인 지문 방지 필름 붙이는 거, 그리고 펜슬 끝에 수축 튜브 붙이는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지문 방지 필름과 수축 튜브가 없는 생 펜슬의 조합을 제일 많이 쓰게 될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뵐게요. 감사합니다.